네, 안녕하세요. 도사 안땅입니다. 자, 네, 민족의 명절 설날인데 어떻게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저 또한 연휴에 출근을 해가지고요. 네, 열심히 또 우리 또 강의 들으시는 분들에게 뭘 또 좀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전에 말씀드렸던 경영학이죠. 이제 경영학에 관련된 문제들을 좀 모아가지고 모의고사식으로 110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문제 110제랑 그리고 이제 출제가 다른 시험에서는 많이 출제되는 내용들이 우리 산업안전지도사 기업진단지도에서는 조금 약하게 강조가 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어서 그것도 내용을 조금 더 추가해서 넣어놨습니다. 추가해서 이제 뭐 교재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모의고사 안에 넣어놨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또 강의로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신청하는 방법이랑 그리고 신청하는 방법이랑 이제 나중에 강의는 어차피 유튜브를 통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답안지랑 답지랑 다 있는데 이제 해설이 없기 때문에 해설은 나중에 그 유튜브 강의로 같이 녹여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진짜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업진단지도 도사 안땅 강의를 듣고 얼마나 알고 계신지, 얼마나 또 반복을 하셨는지, 그거에 관한 문제들을 이제 조금 다른 타 분야의 뭐 노무사 시험이라든지 경영지도사 시험이라든지 여기에서 저희 시험 범위에 완벽하게 합치되는 것들, 좀 다양한 유형으로 나오는 문제들을 조금 모아서 딱 110제로 만들었고요. 그 이상 모으는 거는 계속 반복되고 중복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딱 그 정도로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의고사 보시면 구성은 일단은 우리가 민츠버그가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거든요. 이 경영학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요즘 시대죠. 2000년대 후반 들어오면서 기업들의 이제 경영 활동에 있어서는 또 이 헨리 민츠버그 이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기업진단 지도에 크게 뭐 많이 나온 적은 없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고, 지문이 한 번쯤은 나왔었기 때문에 그 지문에 관련돼서 이제 계속적으로 새로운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출 대비용으로 보실 수 있게끔 내용을 조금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요거랑 이제 뭐 조직 유형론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거든요. 요 집권화랑 이 환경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다음 시간에 강의로 같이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민츠버그의 OP 전략, 그래서 plan, ploy, pattern, position, perspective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같이 읽어보면 충분히 풀 수 있고, 또 그거에 관련된 문제들 또 좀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문제를 보고 답도 있고 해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민츠버그가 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부족했었던 게 뭐가 있었을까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았는데 문제가 한 두 문제밖에 안 나와서 조금 섭섭했었던 이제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에 관한 문제도 물론 이제 사지선다지만 한 번씩 풀어보면서 어떤 내용이 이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 기법이랑 합치가 되는지 내용을 읽으면서 정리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문제 형태로. 그래서 그 내용도 한번 넣어드렸고, 이렇게 한번씩 풀어보고 답 맞춰보고 풀어보고 답 맞춰보고 하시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모의고사는 아니고요. 저희가 부족했었던 거. 문제가 조금 더 많았으면 여러분들이 좀 더 확실하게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가 있을 텐데, 문제가 좀 부족해서, 기출문제가 너무 부족해서 이런 데서 신출이 나오면 너무 쉬운데 틀려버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그래서 요거는 이제 20문제로 되어 있고요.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에 대해서. 직무 분석과 직무 평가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우리 기출문제는 몇 문제 안 돼요. 사실 뭐 7, 8문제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어렵게 나오면은 손도 못 댑니다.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내용들도 조금 추가로 볼 수 있게끔. 이거 보면은 뭐 어렵지 않거든요. 직무 분석 결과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근데 이런 거 여러분들이 읽어보면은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 처음 보고 이제 시험장 갔는데 이거 나온다? 그러면은 또 도사안땅한테 뭘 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넣어놨습니다. 예, 왜 직무 분석이랑 직무 평가가 중요한지 엄청 강조를 했었어요. 강의 중간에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통해서 한 번 더 정리를 해야 이해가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 시험을 보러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관한 10문제, 그리고 기술이론 제안자라고 해서 이제 이 내용도 중요하거든요. 이것도 설명을 한번 드렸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정리해서 넣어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요거에 관한 문제는 요 밑에 모의고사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110제 해서 문제랑 한 번씩 풀어볼 수 있게끔 넣어놨습니다. 네, 답이 없어요. 그래서 110제를 쭉 풀어보고 여러분들의 현 주소를 알 수 있는 거죠. 마지막에 이제 답 넣어놨으니까 한번 채점도 해보시고, 네, 답 보여주면 안 되겠다. 보면 충분히 풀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강의를 열심히 듣고 정리를 열심히 하신 분들은 이 경영학이나 산업심리학에서 나오는 내용들이 다 비슷비슷하지만 조금 단어를 바꿨을 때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해서 사고 정지가 오면서 못 풀 가능성이 높다라는 판단입니다. 제 생각엔. 아는 거 틀리면 제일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좀 360도로 돌려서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이거 보세요. 평가 요소별 등급을 정한 후 피고과자의 업무 성과를 체크하는 인사고과의 방법은 뭐겠어요? 평가 요소별, 이 문제 자체가 어려운 이거 이제 모르시죠 또? 한번 풀어보세요. 그리고 뭐 피들러도 우리가 잠깐밖에 못 봤단 말이에요. 문제가 많이 없었어가지고. 근데 피들러도 굉장히 중요한, 이 리더십 상황 이론에서 굉장히 중요한 학자이기 때문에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문제들이 좋은 문제들이 많아서 가져왔고, 이 문제의 구성은 어찌됐든 그 노무사 옛날 버전 9버전의 노무사 그 경영학 문제랑 경영지도사의 경영학 문제랑, 오히려 기업진단지도가 있어요. 경영지도사에도 기업진단지도라는 과목이 있지만 그 과목에는 정말 기업을 진단하고 지도하는 내용들, 재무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 시험 범위랑은 좀 다르다. 오히려 경영학에 가깝다, 우리 시험은. 그래서 꼭 경영학에 관한 것만 조금 넣어놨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110제면은 여러분들이 강의를 1강부터 마지막 강까지 들으신 분들은 예, 요거 한번 풀어보면서 본인의 위치가 어디쯤인지 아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다양하게 문제가 나올 수 있다. 같은 문제지만 문제가 물어보는 의도가 조금씩 다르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채찍 효과 발생 요인이 아닌 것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채찍 효과가 뭔지 알아야 되고 그게 발생되는 요인들이 있잖아요. 허니버터칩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잖아요. 허니버터칩 뭐 난리 났대, 대박 났대, 뭐 이러면서 그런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제가 설명드렸었던 내용을 이렇게 어려운 단어로 풀어놓으면은 못 맞춥니다. 전자자료 교환 사용, <laughs> 어? 공급을 초과하는 수요에 따른 구매자 간 힘겨루기, 판촉 및 세일 등으로 인한 가격 변동, 일정 기간 예상되는 물량에 대한 일괄 주문 방식, 공급망의 단계별로 이루어지는 수요 예측. 이렇게 써있으면 또 여러분들 또 당황하셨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런 문제 풀어보셔야 됩니다. 풀어보셔야 아, 이 내용이 뭐였구나, 뭘 설명하는 거였구나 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문제 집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아, 얼마에 이걸 올려가지고 어떻게 하지 많이 생각하다가, 예, 또 저를 또 엄청 많이 찾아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뭐 그 크몽 메시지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유튜브로도 항상 잘 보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주셔서 저도 감사한 마음에 조금, 예, 이벤트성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설날 선물이죠? 네. 세뱃돈은 다음에 주시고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크몽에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 크몽 사용하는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 요 밑에 있는 것들은 아니고요. 또 제 교재가 이렇게 또 올라와 있습니다. 이 갈매기님의 암기 코드도 재밌대요. 한번 보세요. <laughs> 암기 코드 필요하신 분 저한테 암기 코드를 따달라고 하지 마시고 여기 이미 훌륭하신 분이 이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 필요하시다 하시면 이거 진짜 저렴해요. 5,000원밖에 안 하잖아요. 여러분 뭐 거의 공짜죠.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크몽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이 모양일 겁니다. 이 모양일 때 이 위에 크몽 이 로고를 기준으로 해서요. 이 크몽 로고를 기준으로 해서 쭉 이 검색창 지나서 여기 보면 메시지가 있어요. 그죠? 이 메시지를 들어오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저랑 저의 교재를 구매하신 분들은 이렇게 메시지 창이 떠 있을 거예요. 이분도 지금 안 읽으셨는데 이거 제가 그 11개년치 기출문제랑 다 모아놓은 거 보내드립니다. 다 기업진단지도 구매하신 분들은. 그래서 경영학 요 기업진단지도 책 구매하신 분들께 제가 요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모의고사 신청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구매하신 분에 한해서는 그 파일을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냐면 어떻게 보내드릴 방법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너무 오픈된 공간에 올려드리기는 또 민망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또 저를 믿고 교재도 구매해주시고 열심히 강의 들으시는 분들에게 한번 테스트 차원에서 모의고사를 한번, 모의고사라고 할 것도 없고 이제 타 분야에서 타 시험에서 나왔던 자주 빈출됐던 내용들을 좀 골라서 보내드린 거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고 신청해 주셔도 되고, 구매하셨던 분들은 그냥 신청하시면 돼요. 여기 이제 기록이 다 남기 때문에. 이분은 이제 기업진단지도 구매 안 하셨죠? 일부는 신청 못 하는 거예요. <laughs> 아시겠죠? 이 기업진단, 왜냐면 이거 이 잘못된 거거든요. 그죠? 이렇게 올인원 구매하신 분들도 네, 마찬가지로 메시지로 이렇게 뭐라 그랬죠? 모의고사 신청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제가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풀어보셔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이거 풀고 가면은 좀 요 안에서도 신출되는 문제들이 꽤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판단이고요. 좋은 문제들이 많고 또 우리 경영학에서 좀 부족했었던 내용들을 좀 추가로 해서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쉽게 해놓은 거고, 요 앞에 부분은 또 강의로 설명을 좀 해드릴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되겠죠. 아, 민츠버그 이 문제도 풀다 보면은 비슷비슷한 문제가 계속 반복되는 거니까 뭐 어렵진 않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네, 신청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크몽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메시지 보내드리면 아마 메시지함에 다 있을 거예요. 왜냐면 구매하신 분들은 제가 기출문제집 보내드리려고 또는 감사 인사를 하기 위해서 메시지를 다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모의고사 진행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는 1번부터 110번까지 웬만하면 하루 잡고 좀 풀어보시고 채점도 좀 해보시고, 그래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분께 제가 소정의 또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답 보지 말고 <laughs> 답지를 빼고 드려야 되나? <laughs> 답 보지 말고 진짜 우리 신뢰로 또 엮인 관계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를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신청을 주시면 요거 모의고사 문제집, 네. 왜 저는 안 줘요 하지 마세요. 이게 왜냐면 우리 교재 구매해 주신 분들께 그래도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하나라도 더 뭔가를 드려야 합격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저 나름대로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그 강의만 보시는 분들은 뭐 강의로만 보시면 되겠죠. 뭐 굳이 안 풀어보셔도 되고, 또 다른 그 껌 CBT에 있는 문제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그런 데서 이제 풀어보셔도 되고, 네, 하는 겁니다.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 어제 설날 전날에 잠을 자면 눈썹이 흰다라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제 일찍 주무신 분들은 반성하시고 오늘부터라도 열심히, 또 새해니까, 진정한 새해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기업진단 지도는 까먹지 않도록 계속 매일 1시간이라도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뭐 할 게 많긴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남은 날짜가 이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2월이잖아요. 2월은 또 짧습니다. 2월 28일까지밖에 없고. 그래서 기업진단 지도를 진작에 애진지약 공부를 시작하셔가지고 강의를 끝내신 분들도 많겠지만 돌아서면 까먹는 게 기업진단 지도거든요. 산업안전보건법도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한번 정리하실 때 모의고사 한번 풀어보시고, 이 문제로도 충분히 저는 예상 문제가 커버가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제공을 해드리니까 풀어보시고 실제로 채점해서 저한테 메시지, 메일로 주세요. 메일로. 그건 메일로 저 몇 점 맞았습니다 하면은 기업진단지도 최강자를 뽑아라 컨테스트 해가지고 네, 소정의 <laughs> 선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새해 인사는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요. 네, 그 표준안전 작업지침 전문 읽기 뭐 이거랑 뭐 교재 만들고 이러면서 오늘 저도 하루를 좀 사용을 했는데, 새해니까 연휴 끝났죠 뭐. 그러니까 이제 쉴 거 다 쉬었고 먹을 거 많이 먹었고 이제 떡국도 한 그릇씩 다 하셨으니까 이제 나이 한 살 더 먹었으니까 공부도 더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끝 하겠습니다. 끝!